그 fx 그래프가 6분의 파이 콤마 0을 지난대. 그러면 x에다가 얘들아 6분의 파이를 넣어주는 거야. 여기 x에다 뭐 넣어준다고? 6분의? 그럼 3분의 파이는 3분의 파이. 2 곱해지니까 3분의 파이. 얘가 이제 0이 나온대 문제에서. 자, 탄젠트 3분의 파이는 몇이니 이건? 루트 3인 거지, 루트 3. 그럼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니까 몇 나와? 3. 3 더하기 a가 몇이 되는 거야? 3 더하기 a가 0이 되는 거니까 a는 몇 되는 거니? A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 맞아. A는 마이너스 3. 그러니까 a가 몇이라고? A가 여기 a 자리에 뭘 넣어줘야 돼? 마이너스 3을 넣어달라 이 소리야. 그럼 얘들아 너희가 fx가 이거니까 f-3x는 여기 x 자리에 뭐 넣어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3x만 넣어주면 되는 거 맞니? 그러면 루트 3의 탄젠트에 마이너스 6x가 되겠지? A는 아까 좀 전에 마이너스 3이었나? 이 말 이해되니까 x의 계수가 몇이라고? X의 계수가 마이너스 6이라고. 그럼 주기는 어떻게 구하기로 했어? 원래 탄젠트의 주기가 파인데 x의 계수의 절대값으로 우리가 나누는 거지. 주기는 양수로 대답을 하거든. 우리가 일주일도 주기를 7일이다 라고 이야기하지 마이너스 7이라고 이야기하진 않아. 그건 약속이야. 양수로 대답을 할 거니까 절대값 씌워주니까 6분의 파이니까 1번 이렇게 되겠지. 이 말 알겠어?